여기서 어떻게 간다? <clears throat> 잠겨있다. 뭔 소리지? 더러운 상어 새끼! 벌써 두 번 죽었다. 아, 오케이. 좋았어, 위험했다. 어떻게든 살아남았어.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한다, 이제? 뭐 열렸나? 아, 여기서 살짝 막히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한다? 뭐 써야 되나? 아닌데. 뭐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전혀 모르겠어. 감이 안 와. 잠깐만, 감이 안 와. 지금 패닉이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저기가 아까 내가 있었던 곳 같은데. 외워서 가야 되나? 하나, 아니. 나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감이 안 와.
이 게임마저 망게임으로 만들고 싶진 않아. 뭔가 있을 것이다. 언제나 그렇듯이 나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내가 뭐 놓치고 온 게 있나? 좋았어. 밤바다의 풍경이 펼쳐져 있다. 뭔가 주옥이 된 것 같은데. 뭘 해야 되는 거지? 지금 까먹었어. 아, 독특한 시기. 좋았어. 저걸 못 보다니. 역시 라보다워. 남달라. 역시 게임 만드는 실력이 남다르다니까. 제작진들이. 무서웠다. 어? 복도의 열쇠. 누군가 떨어뜨리고 간 열쇠. 열쇠? 방금 전까지는 없었는데 어째서 이런 곳에. 모시모시. 가자. 아까 그 열쇠 같죠? 갑자기 불이 꺼지면 난 멘붕이 올 거야. 찰칵. 열쇠가 맞는 것 같다. 문이 열렸다. 응? 왜 그래? 아, 갯강구 싫어하는구나. 나도 싫어. 갯강구는. 확실히 벌레 같아서 좀 그렇긴 하지.
잠깐만. 오, 잠깐 눈 좀 감고 있어. 금방 지나갈게. 에비! 미안하다, 유이야. 아씨. 이게 뭐지? 시체 안치소 같은데? 향냄새가 감돌고 있어. 죽어있다. 그냥 시체인 듯하다. 분명히 갯강구가 시체를 먹는 거였지? 기억이 맞다면? 아니면 살이 연한, 어쨌든 그런 계열을 잡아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로 가는 건가? 유이, 여기라면 괜찮을 거야. 놀기. 혼수로부터 회복. 현재 시술이나 투약을 통해서 혼수 상태의 혼수 환자의 의식을 회복시키는 결정적인 치료법은 발견되지 않았다. <clears throat> 하지만 환자에게 말을 걸거나 손을 잡는 회기가 <clears throat> 의식회복에 효과를 가져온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뇌 안에 잠들어 있는 현실세계나 소중한 사람의 기억을 상기시키는 것이 환자의 의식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된다고 여겨지고 있다. 현실세계의 기억. 유이, 뭐하고 있어? <clears throat> 종이? 종이를 찾고 있어? A4. A4 형지라면 상관없다면 뭐하려고? 싹. 아, 종이 접기? 석. 석. 에, 손재주가 좋은걸? <clears throat> 학이다. 학 맞나? 물고기인가? 나한테 주려고? 응응. 답례하라니 한 것도 없는데. 종이로 접은 물고기. 유이가 꿈속에서 접어준 것. 그렇지만 받아줄게. 고마워.
응? 뭔가 만들어보라고? <clears throat> 저기 나 아무것도 접지 못하는데. 그렇다면 방금 전에 만든 녀석 나한테도 가르쳐줘. 물고기 녀석 말이야. 여기가 가르쳐준다면 나도 만들 수 있겠지? 요리 조리 이걸 이렇게 접어. 뭐야? 안돼! 상어를 만나기 싫어! 벽쪽에 뭔가 있어. 유의 조심해! 돌고래? 뭐 저게 아닌 것 같긴 하지만. <clears throat> 테이머다! 잠깐! 하지만 어른은 안 된다는 거. 난 커서 물이 일어나. 빨리 유이를 쫓아가지 않으면. 가다! 여기서 왔겠구만. 뒤편에 체인락이 걸려있다. 이런 체인은 고무줄 같은 걸로 쉽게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 외투 주머니 속에 머리끈이 있었지? 머리끈. <clears throat> 이걸로 열 수 있을지도 몰라. 고무를 체인 끝에 연결하면 떼가당! 해냈어! 빨리 간다! 아! 유이, 그 돌고래 왜 그래? 왠지 괴로워 보이는데? 꼬리에 꼬리가 아기였구나. 쿵쿵 쿵쿵. 잘 나오지 않아서 우릴 부른 걸까? 쿵 쿵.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유이, 꼬리 쪽 잡고 있어. 쿵쿵 쿵쿵. 좀 더 힘내. 유이가 머리를 부딪혔다. 유이, 괜찮아? 아, 울지마. 유이, 저기를 한번 봐.
캬. 성공. 유이도 빨리 어머니에 대해서 기억했으면 좋겠어. 아, 어머니 잘 계시겠지? 끄덕. 응? 응? 난 유이의 어머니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러고 있는 유이를 많이 걱정하고 계신다고 생각해. 병문안을 와서 유이의 손을 잡거나 자꾸 말을 걸어보지 않았을까? 인기척 같은 게 느껴지지 않아? 점점점점점. 유이, 유이, 유이야, 유희. 응? 아, 잠깐. 정작고 오동 새끼들 다 죽여버리겠어. 잠깐만. 이런데 뭐가 있을지. 좋았어. 난 똑똑해. 정작고동 새끼들 나중에 다 죽여주겠어. 유이, 유이야. 똑똑한 새끼들. 아, 청자고동. 뭔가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 할 것 같아. 어디로 가야 돼? 좋았어, 피했다. 역시 여기 있었구만. 어라? 여기가 그림책을 놓고 갔네. 가자. 딸깍. 이쪽이었죠? 어디서? 두 분 안 송해. 유이, 유이. 빨리 가. 어? 어! 하차! 가오리, 가오리.
저건 좀 이따 갑시다. 유이, 유이, 나름이 유이. 응? 유이, 그분들은 유이의 아버지와 어머니인 거야? 점점점점. 유이, 나중에 또 보자. 딸깍, 딸깍. 유이! 위험한 순간. 아휴, 안 돼, 함정이야. 함정은 유이. 여기가 내 꿈 기억 속이라면 뭔가 예전 기억에 대해서 생각난다면 이 앞으로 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 어디선가 살았다던가 무엇을 하고 있었다던가. 포기하지 말고 뭔가 없는지 잘 생각해봐. 끄덕. 너 안색이 안 좋아 보여. 저기 침대에서 자고 있어. 내가 찾아볼게. 아, 맞다. 너 그림책을 떨어뜨렸었어. 응? Yes. Identify. 뭔가 보였다. 나니까 미했다. 올해. 유이의 시점. 응? 저건 그건데. 유이, 나야. 그 방 간호사 대기실에 전화랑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 <clears throat> 그것보다 유이, 내가 살던 곳 찾은 것 같아. 지금 간호사의 유이의 대부분 졌어. 그렇지만 주소가 적혀 있어. 뭐뭐 단지. 유이, 잠깐만. 바로 기다려.
하지만 가야 하는 것이 히로인의 선택. 빠르게 한다. 빌이 안 좋다. 광대는 언제나 안 좋았어. 이 앞으로 출입금지. 어게시에는 뭐? 응? 아까네! 위험했다 데스. 위험했다 데스. 잠깐만, 나 저장 안 하고 왔는데. 뭐가 들고 있는데? 빨간색. 최상층이야. 이런, 어떻게 되어버린 거야? 응? 응? 유이? 유이, 무사했구나. 계단이 도중에 무너져 버려서 이걸 타고 있어서. <clears throat> 그런데 갑자기 멈춰버려서 꼼짝달싹도 못하고 있어. 어어. 아, 싫어. 다메다. 내가 살려줄게, 히로인. <clears throat> 빠르게 내려가야겠어. 5층. 저놈이 들고 있는 걸 갖고 와야겠어. 저 녀석의 것은 나의 것. 대형 커터. 버텨라 대차야. 좋됐다. 아!
성공이다! 역시 콘솔로는 못하는 건 키보드가 해야 돼. 역시. <clears throat> 악몽에 시달리며 떨고 있다. 가만히 두자. 티티티. 차도녀. 좋았어. 유이. 여기서 일단 녹화 종료.